커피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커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시즌4 2회째를 펼쳐지고 있는 컴포즈 커피입니다. 지금부터 컴포즈 커피 어떤 맛을 낼지 여러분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이환이고요. 와, 생각보다 맛있네요. 네. 생방송은 안 하고요. 오늘 녹화 방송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뭐 괜찮네요. 네. 겁나 맛있습니다. 자, 생방송으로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녹화 방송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컴포즈 커피와 함께하는 이환희TV 카페쇼 시즌4 2회째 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여기는 다시 컴포즈 커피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너무 맛있습니다. 네. 자, 너무 맛있고요. 하는 것은 진짜 네. 자, 잠시 뒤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다시 컴포즈 커피입니다. 맛은 어떠냐고요? 맛은 맛있어요. 예. 자, 지금 음악이 나오는데 시청자 여러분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한 2회째 중계 방송을 녹화 중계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2부에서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네, 여기는 다시 메가커피입니다. 2부에서는 오늘 컴포즈 커피와 그리고 메가커피 맛 대결을 펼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캐스터 이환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메가 커피를 마셔볼 텐데요. 한번 마셔볼게요.
달달한 맛이네요. 네. 이게 달달한 커피 믹스입니다. 네. 자, 오늘 달달한 커피를 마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맛있고요.
아, 또 가자고 통이 나와요.
자, 저희는 잠시 후에 어떤 맛이 평점을 어떻게 될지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이 아닌 녹화방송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2부 메가커피 편. 평점 발표드리겠습니다. 메가커피와 그리고 컴포즈커피의 점수차는 단 10점 차입니다. 10점 차. 누가 이게 축하드립니다. 메가커피가 이겼습니다. 네. 메가커피가 더 맛있기 때문에 8메가 메가커피 승. 자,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